기도하심으로 시월 이십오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 하루를 시작하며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기도드리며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이렇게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늘 하나님께 나오길 힘쓰며 예배드리는 것이 우리 삶의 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저희가 설레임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실 삶의 기대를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이 시간 나와왔습니다. 주님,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찬송가 삼백, 음, 삼백이십삼 장 부름받아 나선 이놈, 이 몸 찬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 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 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네, 오늘 할 말씀 마태복음 십일 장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자, 우리를 구원의 세계로, 안식으로 우리를 초대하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다 내게로 와서 쉼을 얻으라. 안식을 얻으라. 이런 안식이 우리에겐 필요하죠. 삶이 힘듭니다. 멍에라는 것이 있는데, 음, 나의 멍에가 있다고. 멍에. 멍에는 소가 일할 때 소가 이제 있잖아요. 그러면 입에 이렇게 소 입에 이렇게, 이렇게 매서 짐 이렇게 끌고 가게 하는 그런 멍에 있잖아요. 그걸 이야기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우리네 삶을 이렇게 쭉 보시니까 우리의 삶의 모습이라는 게 각자 이렇게 멍에를 끌고 가는구나. 멍에를 메고 가고 있구나. 그런 고된 삶의 모습으로 보이셨던 것이죠. 근데 우리 그렇습니다. 삶이 뭔가 이렇게 짐을 지고 가는 삶입니다. 힘겹게, 힘겹게. 이 멍에는 누가 쥐어준 멍에죠? 그리고 이 멍에는 뭘 끌고 가고 있는 거죠? 어떤 짐을 지고 가고 있는 것입니까? 과연 나에게 생명을 주는 멍에입니까? 정말 이 고해의 삶을 살아가는데 하루하루 정말 막 힘듭니까, 우리가? 근데 이 멍에가 자기에게 전혀 유익이 되지 않는 거라면 이건 정말 억울할 겁니다, 인생이. 그죠? 사실 그 이런, 이런 한이라고 하죠. 한. 이런 눈물이 있는 거잖아요. 죄인들 안에. 뭐 열심히 삽니다. 힘겨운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근데 이게 내 인생에 유익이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이게. 생명이 안 될 것 같다라는 것을 우리 영혼은 즉각적으로 압니다, 사실. 이게 아닌데. 이렇게. 근데 다른 길이 없이 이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안식이라는 것이 보통 대개 세상에서는 이게 아무것도 안 하는 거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세상에서는 이 멍에라는 걸 어떻게든 벗어버리고 싶어 하는 멍에잖아요. 그 안식이라고 하면은 그냥 잠자는 거, 아무것도 안 하는 거, 그냥 자기 그냥 놀고 싶은 대로 노는 거, 이런 걸 이제 보통 안식이라고 우리 얘기합니다. 왜? 할 수 있으면 벗고 싶은 그런 멍에를 계속 지고 있는 거니까. 이 그 멍에는 누가 준 멍에죠?
세상이 준 멍에죠. 세상에서 살아가려니 세상의 구조가 그렇고 살아가는 방식이라는 게 이런 멍에를 질 수밖에 없구나. 결국은 세상에서 일할 때 세상을 이끌어가는 세상의 지도자들, 이들이 나에게 지어준 멍에구나. 이게 정말 힘들고 수고해야 되고 할 수만 있으면 벗고 싶은 멍에입니다. 근심도 많고 걱정도 많고, 그죠? 자, 근데 주님께서 이렇게 사는 우리에게 초대장을 보내주시는 겁니다. 진정한 안식 있는 곳으로 와라. 이곳으로 와라. 우리 지금 초대하시는 겁니다. 너무나도 따뜻한 말씀이고 우리에게 너무나도 필요한 말씀이죠. 아, 우리가 초대받은 거구나. 이리 와라. 왜 그 힘든 멍에를 지고 있느냐. 이리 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복음이 만들어가는 새로운 세계가 있습니다. 천국이 있습니다. 이리 와라. 진실로 우리의 영혼이 참된 쉼과 안식을 얻을 수 있는 이 세계로 와라. 우리가 왜 하나님을 믿습니까? 하나님 안에 영혼의 쉼과 안식이 있기 때문이 아닙니까? 어떤 뭐 당위성으로 어떤 뭐 음? 가야 되니까 아닙니다. 먼저는 안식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쉼, 우린 여기에 초대받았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일 장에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게 된 인간이 죄의 결과로 만들어진 이 세상에서 인간이 걸어가는 삶이라는 것이 이런 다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삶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이루는, 이루는 어떤 영광이 있다면, 세상에서의 어떤 안식이 있다면, 이거, 그것은 이 짐을 벗어버리던가 아니면 누군가가 이런 무, 무거운 짐을 지고 가고 있는 그 터 위에 자기가 있던가. 그렇죠. 그래서 요즘에 젊은이들이 이 세상을 바꿔야 되겠다, 이런 게 뜨겁잖아요. 그죠? 스스로 땅을 갈면서 살아가야 되는 세상. 은혜가 없습니다. 기쁨이 없는 삶입니다. 지금 주님의 초대는 우리가 원래는 이 세계 안에 거했어야 되는데, 우리 영혼은 원래 이렇게 살게 돼 있었는데, 그럼 본래의 세계로 오라는 겁니다. 우리는 본성적으로 그 자리에 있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살아야 정말 안식할 수 있는데, 물고기가 물을 떠나서 살 수 없는 것처럼 우리 영혼은 하나님 안에서 주신 안식, 이, 이, 이 안식과 이 평안을 얻을 때만 우리는 진실로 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본문의 멍에는 보다 깊은 의미가 있는데 우리 세상의 멍에도 있어요. 근데 신앙 안에서도 멍에가 있더라는 겁니다. 당시에 유대인들 안에 율법주의, 율법은 하나님 주신 거룩한 법이니까 우리가 마땅히 지켜야 될 법이지만 당시에 많은 서기관들과 율법학자들이 많은 시행세칙들을 만들어내고 신앙이 가지고 있는 참된 본질을 잃어버린 채 이게 신앙을 한다는 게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보다도 이 지켜야 될 무거운 규례들로 인해서 그 안에 이렇게 갇혀버리게 됐다는 겁니다. 이게 신앙을 하는 게 기쁨이 아니라 평안이 아니라 이 또 다른 고해다 이거. 율법이라는 게 뭐죠? 그 안에 또 수많은 정죄를 낳게 되고 자신 안에 진실된 모습을 계속 가리고 숨길 수밖에 없고 자신을 계속 속일 수밖에 없고 표면적인 신앙이 될 수밖에 없고 더 표면적이 되면서 그 안에 또 괴리가 오고 또 지켜야 되는 것도 열심히 지키, 지켜야 되고 그러므로 신앙이라는 게 인생의 고해도 있는데 신앙의 이름으로 더 짐이 더해지는구나 이게. 이런 정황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지금 주님이 초대하시는 겁니다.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주님은 이런저런 죄의 짐을 지고 가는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려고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이 죄로부터의 자유, 이 죄책으로의 자유, 이 죄책과 불안 속에서 살아가는 영혼들에게 주님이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다. 이게 놀라운 말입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이다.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시다. 생각해봐요. <laughs> 우리, 음? 우리 한국에서 제일 부자인 사람이 있다고, 있다고 해봐요. 근데 알고 보니 내가 그 사람 아들이야. <laughs> 하물며 하나님의 자녀겠습니까? 죄의 삯은 사망인데, 그러므로 기본적으로 진노의 그늘 아래 있을 수밖에 없는 우리 영혼들에게, 그리고 그 진노를 피하기 위해서 소낙비, 소낙비를 잠깐 피하는 그늘막처럼 율법이란 게 그랬다는 겁니다. 여러 많은 신앙적인 규례들을 지켜나가라. 그런 규례들이 온전히 우리를 구원할 수 없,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주님이 이제 그 짐 다 내려놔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에게 사랑의 하나님을 가르쳐 주셨고 용서하신 하나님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너희들을 사랑하신다. 얼마나 사랑하시나. 이렇게 사랑하신다. 그리고 우리 인생이 이게 축복된 인생임을 알려주셨습니다. 너희 인생이 이렇게 그 인생 자체로 행복한 거야, 원래. 지금도 행복하지만 앞으로 더 행복해질 거야. 너희는 천국의 주인이다. 가면 갈수록 더 행복해진다. 더 기쁘다. 영원히 기쁠 거다. 하루하루가 더 기뻐질 거다. 가면 갈수록. 인생이 이렇게 아름다운 거다. 하나님 안에서 이 인생의 아름다움, 이 기쁨을 누려라. 정말 우리의 신앙의 길을 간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며 믿음 안에 산다는 것이 믿음이 참 뭐가 이렇게 어, 믿음이 어려운 겁니까? 아닙니다. 믿는 것만큼 쉬운 게 어디 있습니까? 사십 일 금식 세 번 하는 게 쉽습니까? 믿는 게 쉽습니까? <laughs> 믿는 게 훨씬 쉬운 거죠. 근데 왜 믿는 게 어렵죠, 이렇게? <laughs> 그렇게 우리가 어, 멀리 떠나 있었나 봐요, 이렇게. 믿음이라는 것에서. 원래 이 믿음이라는 게 가장 쉬운 건데, 우리 그렇게 살았어야 되는 건데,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사랑을 믿고 믿어주고 형제를 믿어주고 믿음 안에서 모든 걸 다 해석하면서. 자, 예수님께서 우리를 왜 초대하셨습니까? 안식을 주시려고. 그럼 이게 기억해야 됩니다. 이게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에게 짐 주시려고 <laughs> 초대하신 게 아닙니다. 음, 안식을 주시려고 초대하신 겁니다. 이 초청이 너무 귀한 초대죠? 우린 그 초대장을 받은 사람들이고, 그러니 지금 예배를 드립니다. 그동안 내 짐을 내려놓고 취하는 안식이 그게 전부라고 생각했잖아요. 근데 여기 보면은 주님 말씀에 너희를 쉬게 한다는 게 두 번 나와요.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래요. 우리가 수고하고 무거운 짐 졌던 그 모든 걸 내려놓으면서 얻는 안식이 있습니다. 이제 자유다. 하나님 우리를 다 용서하셨다. 또 다른 쉼이 있습니다. 이십구 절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우리가 짐을 내려놓는 상태에서 오게 되는 안식이 있는데 이보다 더 깊은 수준의 안식이 있다. 그래서 지금 가르쳐 주신다는 겁니다. 이 깊, 더 깊은 쉼이 있단다. 이렇게 알려주시는 거죠. 그것은 정말 우리가 주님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다면, 주님의 마음을 품고, 그래서 주님이 주님의 마음을 이야기하신 거죠. 나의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고. 이건 영원한 안식입니다. 더 보다 깊은 세계의 안식입니다. 주님의 멍에를 질 때 그 안에서 주님의 안식을 배우게 됩니다. 멍에를 지는데 어떻게 안식이 올 수 있지? 그죠? 이건 신비로운 세계죠. 복음 안에서의 신비로운 세계입니다. 주님이 지고 가셨던 신비로운 멍에입니다. 주님이 이 가르쳐 주겠다고. 이것은 쉽고 가볍다고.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우며. 세상의 멍에처럼 힘들고 무거운 짐이 아니라는 겁니다. 세상 이들이 막 정말 할 수만 있으면 일 안 하고 싶고 <laughs> 할 수만 있으면 편하고 싶고, 음? 근데 그들이 정말 왜, 왜 이렇게 힘든 이유가 뭘까요? 단순히 뭐 움직이는 게 힘들고 단순히 일하는 게 힘든 게 아닙니다. 하는 일의 의미와 가치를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이 그렇게 가치롭지 않다라는 걸 자기도 아니까. 음? 그것이 또 살아 영원한 것이 아니라는 걸 또 아니까. 그래서 힘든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자기 좋아하는 거 뭐 할 때는, 음? 뭐 스포츠를 한다든지, 자기 뭐 좋아하는 뭐 취미 뭘 한다든지, 그거는 뭐 <laughs> 하지 말라 그래도 해요. 밤을 새서라도 합니다. 그죠? 그건 노동이라고 생각 안 하니까. 그러니까 단순히, 아, 단순히 땀 흘리는 게 힘든 게 아니구나. 단순히 뭘 이렇게 움직여서 힘든 게 아니구나. 의미와 가치를 모를 때, 그리고 내가 스스로 좋아서 하는 게 아니면, 그러나 반대로 내가 지금 하는 이 일이 아무리 어렵고 난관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하는 일이 내가 기뻐서 하는 거고 진정으로 의미 있는 일이라는 것을 알고 하는 거면 모든 걸 다 이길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건 정말 가볍다는 겁니다. 왜? 의미 있고 가치로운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쓸데없고 뭔가 무의미한 것을 위해서 한다라고 하면 힘든 겁니다. 주님이 그런 것들을 위해서 살지 말라는 겁니다. 그런 짐 지지 마라. 응? 세상의 짐 지지 말고 죄책의 짐 그런 거 지지 마라. 그러면 자유케 됐습니다. 이, 더 이상 죄의 짐 지지 마라. 이것을 다 내려놓고 세상이 주는 멍에 더 이상 지지 말고 주님이 주시는 멍에를 메고 가라는 겁니다. 이건 영원한 영광이 되는 거고 영원히 남아질 가치가 있는 거니까. 주님의 멍에라는 게 뭡니까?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고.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온유하고 겸손한 자가 지고 가는 멍에. 이건 하나님의 멍에입니다. 하나님이 지고 가시는 멍에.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면 하나님은 닮게 되죠. 하나님과 마음이 통하게 되죠. 하나님이 이 세상에 이렇게 멍에를 지고 가시는 거야. 하나님이. 예수님이 겟세마네에서 그 눈물의 기도 속에 이 장면을 보셨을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끌고 가셨던 게 다 십자가였다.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니, 하나님과 마음이 통하니, 사랑 안에서 그 짐을 함께 지고자 하는 그 마음. 자, 예수님은 이 그 대단한 그 큰 멍에를 메고 가셨습니다. 마치 정말 이게 소처럼 말입니다. 우직한 소처럼. 그렇게 세상에 밭을 갈고 가는 그 소처럼 예수님이 이 딱딱하고 굳어진 이 세상, 이 세상을 다 이렇게 갈면서 가셨습니다. 이 멍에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멍에를 함께 매자. 다른 멍에 매지 말고 그런 건 다 내려놓고 사라질 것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썩어질 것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원히 남아질 보화를 위해서 그렇게 그런 가치 있는 멍에를 메고 가자. 그리고 이것은 쉽고 가벼운 멍에다. 세상의 멍에 너무 무겁습니다. 가벼운 것도 무겁습니다. 그리 대단한 것도 아닌데 무겁습니다. 매면 맬수록 더 무거워지고 또 공고해지고 메마릅니다. 근데 주님의 멍에는 매면 맬수록 힘이 나고 매면 맬수록 가벼워지고, 야, 이 신비한 멍에. 왜 그렇죠? 이건 사랑으로 지는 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으로 지는 짐은 지면 질수록 가볍습니다. 이런 거 경험, 우린 이런 거 알잖아요. 이런 세계 알잖아요. 무거운데 무거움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기쁨이 있어서 가벼워진다는 겁니다. 그렇죠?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지는 짐은 더 가볍습니다. 이게 더 지고 싶습니다. 엄마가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엄마가 자식 위해서 아침, 밥을 차려주는데 고생이라고 생각 안 해요. 그죠? 기뻐요. 그래서 어때요? 더 잘 만들어 주려고 <laughs> 하잖아요. 더 고생하는데 더 기뻐요.
하물며 이 세상을 치유하는 길, 이 세상의 모든 이들을 사랑하면서 가는 길, 그 짐을 지고 가는 길, 결국은 저들이 미소 짓게 될, 결국은 저들이 생명을 얻게 될, 그리고 이 십자가가 사라지지 않고 반드시 부활의 영광이 있는 십자가, 땀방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땀방울 하나가 다 남아지는, 다 열매되는 그런 가치로운 짐, 그런 멍에를 지고 가자. 예수님은 그렇게 십자가를 지고 가셨습니다. 이런 멍에를 지고 갈 때 진정한 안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초대하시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서 이런 진정한 안식을 누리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은 야 그냥 퍼져서 그냥 쉬어라. <laughs> 우리 잠만 자자 그래. 이런 거 안식 아니라고요. 그죠? 천국 가면 뭐 할까요 우리? <laughs> 진정한 안식이 이런 건데. 그러니까 어때요? 이런 안식을 경험한 이들은 더 섬기려고 하는 거잖아요. 더 섬기려고 한다고. 섬, 어디 섬길 데 없나? 어디 막 설거지라도 내가 좀 더 할 데 없나? 어디 <laughs> 청소 좀 더 할 데 없나? 아, 저 사람 내가 더 기도해 줄 거 없나? 더 막 짐을 지려고 해. <laughs> 근데 더 가벼워지고. 세상과 다른 멍에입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게 신앙의 삶을 산다는 게 쉬울 수만은 없습니다. 왜? 우리 안에 여전히 죄성이 있어서 야, 짐 더, 이 짐은, 이 짐은 짐이다. <laughs> 이거 어떻게 벗어, 나 그냥, 그냥 쉬고 싶다. 아무것도 안 하고 싶다. 그뿐입니까? 핍박이 있을 수도 있어요. 뭐 이런저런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뭐, 어? 같이 부대끼며 살면서 뭐 이런 오해 저런 오해 있을 수 있어요. 세상인들이 가지 않고 세상인들이 멸시하는 길입니다. 협착한 길입니다. 좁은 길입니다. 힘들 때 있습니다. 지칠 때도 있습니다. 근데 자, 우리가 주님이 지고 가신 이 짐, 자, 세상 짐 아니고 죄의 짐도 아닙니다. 주님의 멍에, 그리고 이 어떤 멍에냐 이게 어떻게 지고 가신 거냐. 힘든데 너무 신기하게 안 힘들다. <laughs> 자꾸 힘이 난다. 왜요? 언젠가 그에게 생명이 될 게 보이니까. 영원히 남아줄 게 보이니까.
세상에는 편안한 직업인데도 힘들대요. 그냥 아무것도 아닌데 <laughs> 그 부자가 돼서 다 할 수 있는데도 힘들대요. <laughs> 숨 쉬는 것도 힘들대요. <laughs> 진수성찬을 먹는데도 힘들대요. 자, 우리 영혼이 그렇게 살 수 없구나. 자, 이 영원한 안식을 줄 이 멍에를 메고 우린 여기 초대받았으니 하면 할수록 더 가벼운, 지면 질수록 더 가벼운, 자, 우리 영혼은 이런 짐을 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살기를 원하는 겁니다. 우리 영혼이. 자, 이런 사랑의 짐을 지면서 주님의 길을 묵묵히 따르는, 그래서 주님의 안식을 배우고 주님의 안식에 영원히 거하는 그런 우리가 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안식으로 초대해 주신 주님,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메고 가던 세상의 그 무거운 짐들, 또한 신앙 안에서 있었던 우리 많은 짐들, 많은 죄책과, 오 아버지, 나도 짐을 질 뿐만 아니라 많은 이들에게 짐을 지웠던 우리의 모습들, 오 아버지, 그 짐을 다 내려놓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자유케 된 우리들, 가벼워진, 가벼워진 저희들, 우리들에게 더 깊은 안식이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치셨습니다. 그것은 온유하고 겸손한 심령으로 하나님을 닮아 하나님의 짐을 함께 지고 가셨던, 사랑으로 함께 그 짐을 지고 가셨던 주님 안에 있으셨던 그 안식임을 주님, 그 세계로 우리를 초대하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안식을 잊지 않게 하시고 이 안식에 늘 거하는 저희들 되게 하소서. 주님의 안식에 거하게 하소서. 이것이 영원한 안식입니다. 영원히 남아질 생명이 될 이 가치로운 짐을 지고 가고, 그리고 사랑으로 이 짐을 지며 지면 질수록 더 가벼워지는 이 짐. 오 주님, 우리 안에 있는 여전한 죄가 사랑으로 짐을 지려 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공로와 율법과 오 아버지 이러한 것으로 짐을 지려 합니다. 이러할 때 우리 더 많은 짐을 질 수가 없습니다. 주님, 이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고 주님이 주시는 짐, 오로지 사랑의 짐을 지고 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주님의 안식을 우리는 포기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영혼의, 영혼에게 주는 진정 안식이기 때문입니다. 이 안식을 영원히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 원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